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핫트랙스에서 팬사인회 응모를 하면서 구매한 어, 정규 이 집 리패키지 앨범 Bad Boy를 네, 구매한 거를 이제 개봉기 찍으려고 가져왔어요. 일단은 스무 장 구매했고요. 그리고 가격은 한 장당 만 육천삼백 원에 구매해서 스무 장에서 원래는 삼십이만 육천 원인데 저는 쿠폰을 써서 삼십이만 삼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팬사인회는 어제 발표가 났는데 당첨이 됐고요. 이렇게 앞면, 이거 뒷면. 솔직히 진짜 이뻐요. 진짜 제가 그 어제 아티움에서 한 거는 제가 당첨이 안 돼가지고 못 갔거든요. 그랬는데 어제 브이앱으로 보는데 너무 이뻤어요. 그러면은 이제 또 한 장씩 뜯어볼게요. 이제 또 역시 앨범 뜯기는 포카죠. 이제 포카는 열 장이 있는데 제가 이거 좀 수월하게 뜯으려고 살짝씩 흠집을 내놨어요. 그랬는데도 조금 아이고. 어, 아까 제가 흠집을 내놨는데 그러니까 앨범을 이런 걸 진짜 못 뜯어가지고 뭔가 재질이 칠월 칠일 때? 그때 재질이에요. 피카보랑은 살짝 달라요. 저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런 앨범 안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솔직히 조금 아쉬워요. 그냥 빨간 맛이나 이럴 때처럼 그냥 그렇게 되지. 아이고, 잠깐만요. 자, 이렇게 깍이랑 그리고 씨디, 뭐 포토북이 있어요. 일단 씨디는 이렇게. 그리고 이건 아마도 가사 뭐 그거일 거예요. 이번에는 총 열두 곡이었나? 그렇게 수록되어 있는데 신곡은 세 곡이고 다른 건 다 피카부에서 있던 그거일 거예요. 아, 그거예요. 어쨌든 그래도 지금은 음원 성적이 좋아가지고 포카, 아, 조이 너무 이뻐. 어쨌든 이번에 포카를 물론 교환을 하면 되지만 그래도 이번에가 제가 지금까지 앨범 샀던 것 중에 제일 많이 샀거든요. 그래 조금만 보여드리면은 아, 영상이 또 길어지겠네. 아, 너무 이뻐. 솔직히 진짜 저는 벨벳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너무 이뻐가지고 진짜 와. 나 뮤비 보셨나요? 진짜 이쁜데. 이번에 티저 사진을 너무 잘 뽑았어요. 이런 식으로. 저는 꽃 들고 있는 사진들을 좋아해요. 이렇게 빠르게 좀 보여드리면은 근데 이번에 좀 코디님이 조금 코디를 좀 이상하게 좀 하셔가지고 그거는 조금 안타깝지만 어쨌든 이쁜 거는 팩트니까. 어, 그리고 진짜 이런 앨범 말고 다르게 해야지. 와, 진짜 뻑뻑하네요. 이거는 이제 또 옆에 두고 두 번째 이거를 조금씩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벗기기 좀 수월해요. 그리고 아, 두 번째 포카. 이제는 그냥 포카만 계속 계속 뽑을게요. <gasps> 헐, 현 나왔어. 이거 진짜 예쁘다. 아, 맞아. 이거 뒤에도 안 보여드렸네. 이렇게. 추운 겨울이지만 근데 이번에 제가 포카를 뜬 거를 다 봤거든요. 와, 진짜 예쁘더라. 진짜 예뻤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보이세요? 벌써 구겨졌어요. <laughs> 세 번째. 이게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안 돼가지고 그냥 빨리빨리 뜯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빨리빨리 뜯도록 할게요. 세 번째. 제가 항상, 거의 항상 현. 벌써 중복이 시작됐습니다. 근데 스무 장이면은 중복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건 맞으니까. 네 번째. 번째. 현. 오늘 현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자, 그 다음. 뭔가 살짝씩 이거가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도 조금 많이 나와야지 교환할 때 굉장히 수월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여러 멤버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제 아, 아니 진짜 안 섞었나봐요. 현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물론 교환을 하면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아 그래도 <laughs> 조금 예림! 이제 여섯 번째에선 또 예림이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조이! 개인적으로 좀 일곱 장 정도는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이게 포카 교환하는 것도 결국에는 좀 돈도 필요하고 솔직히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조금 조이! 리얼 중독, 중복 파티네. 제가 피카부 때 포카가 정말 잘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솔직히 좀 기대를 했는데 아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냥 교환하는 걸로. 내가 이거를 영상 다 찍고 빠르게 교환자를 구할 예정이에요. 맞아요. 이 포카 진짜 제가 아까 말했나? 제가 이번에 세 개 포카가 둘 다 이렇게 가로로 돼 있는데 세 개 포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아직 앨범 포카 중에도 못 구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좀 구해야 해서 슬기. 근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슬기. 슬기 너무 좋아. 그 다음 이제 열 장째예요. 열 장째 뜯고 있고 포카는 총 네 개가 나왔습니다. 저 끼거리는 소리 너무 별로예요. 열 장째 포카는 또 현입니다. 현이 진짜 잘 나오네요. 제가 항상 현이 잘 안 나왔는데 오늘은 진짜 많이 나와요. 아, 저게 지금 열한 장째 뽑았나봐요. 지금 아홉 장이 남았어요. 이 아홉 장에서 여섯 장을 다 뽑을 리는 없고 한 네 장, 세 장 정도는 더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중복 파티일 것 같아요. 열한 번째는 예림! 예림 포카. 자, 이렇게 네 개가 끝 아니에요? <laughs> 림이 나왔습니다. 또 림이 나왔어요. 오늘 운이 너무 없네요. 아, 또 림이 나올 것 같아. 야, 이분들이 포카를 잘 안 섞으셨는지 네, 중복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거 빼, 이거 빼면 다섯 장이 남았거든요. 아, 근데 그냥 내 드래곤볼은 이제 안 되고 또 림이가 나왔습니다. 림 벌써 여섯 장이에요. <laughs> 림 다른 거 나왔어요. 오예. 림은 다 모았습니다. 그 다음 그냥 다 뜯어보고 올게요. 아니 솔직히 이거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일곱 장 나왔어요 지금. 와, 마지막이에요. 여기서 또 누가 나올까요? 웬디가 안 나와가지고 웬디 나왔으면 좋겠어요. 웬디가 하나도 안 나왔지? 이거 웬디 되게 잘 뽑거든요. 웬디가 안 나오네 오늘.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마지막 또 림으로 지금 그래서 뭐뭐가 나왔냐면요. 나이순으로 정리를 할게요. 일단은 총 스무 장이고요. 이렇게 현 다섯 장, 그리고 슬기 세 장, 조이 세 장, 림 두 장, 어, 림 일곱 장, 림이 아홉 장이 나왔어요. 와. <laughs> 이렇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 그럼 트위터 가가지고 또 열심히 교환하러 다니고 그럴 예정이에요. 그럼 안녕.